저 부산으로 이박 삼일 여행 가요. 케이티엑스 탔는데 아침부터 너무 배가 고파서 스콘이랑 아메리카노 먹으면서 가고 있습니다. 괜히 심심해서 카메라만 만지작 만지작 거렸어요. 서울에는 날씨가 꾸리꾸리했는데 부산으로 갈수록 점점 날씨가 화창해지더라고요. 부산역 도착했어요. 부산에 여행객들 엄청 많더라고요. 저는 부산역에서 숙소로 택시를 타고 이동했습니다. 주말이라 그런지 부산도 교통체증이 장난 아니더라고요. 택시기사님께서 빨리 가주셨는데 주말이라 그런지 사십 분 정도 걸렸고 택시비는 이만 원 정도 나왔어요. 추천받은 돼지국밥 먹으러 왔습니다. 부산하면 돼지국밥이잖아요. 여기 항정살만 나오는 항정국밥이 맛있다고 해서 부산 도착하자마자 바로 왔습니다.
너무 뜨거워. 어? 너무 뜨거워.
국밥 한 그릇 때리고 저희 이 차 갑니다. 이 차는 에스엔에스에서 유명한 빨간 떡볶이 가고 있어요. 위치가 좀 생뚱맞은 곳에 있어서 신기했어요. 떡볶이 일 인분, 순대 일 인분 이렇게 시켰습니다. 첫 느낌은 음, 떡이 쫄깃하다? 저는 퍼진 어묵을 좋아하는데 여기 어묵은 양념이 좀 덜 배인 맛이라고 해야 될까? 좀 뭔가 부족했어요. 맛있다고 유명하길래 엄청 기대했거든요. 근데 기대한 만큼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손님이 많은데 자리가 좁아서 합석도 해야 돼요. 분명 소스는 달고 맵긴 한데 뭔가 간이 잘 안 밴 느낌. 십 분 기다려서 먹었지만 재방문 의사는 없습니다. 두 시 넘으니까 얼리 체크인이 가능해서 숙소 들어왔어요.
그래, 제가 단 걸 엄청 먹는데요.
근데 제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서 피부까지 다 뒤집어지고 너무 속상했어요.
이광수가 단 걸 엄청.
당장 세수하고 진정팩 올려놓고 낮잠 두 시간 때렸어요. 유명한 두루미 가려고 캐치테이블로 웨이팅 걸었는데 칠십 번대를 받은 거예요. 근데 너무 줄지 않아서 결국 포기했고 저희는 곱창전골을 먹으러 갑니다.
여러분, 저희 쌍둥이 같지 않나요?
어?
어떡해.
원래 영포티들은 커플티에 환장하기 때문에.
우리 영포티 아직 아니잖아요.
어. 어.
해성 막창집에 왔습니다. 이 식당은 저희가 삼 년 전에 방문했던 곳인데 맛있었던 기억이 있어서 재방문했어요. 그때는 대창구이에 전골까지 다 먹고 갔는데 오늘은 곱창 전골만 시켰어요. 그때 너무 배불러서 전골을 제대로 못 즐겼거든요. 오늘은 우동사리까지 추가해서 제대로 즐겨보겠습니다. 일단 곱창 전골 비주얼 합격! 먼저 간을 본 오빠 표정 살피고 있는데 뭔가 불길했어요. 맛이 없나? 궁금해서 제가 당장 먹어보겠습니다. 맛은 있는데 뭔가 좀 변한 것 같아요. 솔직하게 평을 하자면 곱창 전골에 있는 곱창, 대창은 좀 질겼고 국물이 다진 마늘이랑 고춧가루 맛이 진하게 났던 것 같아요. 남편은 단맛이 부족하다고 했고 저는 뭔가 자극적인 맛은 느껴지는데 감칠맛이 부족했던 것 같아요. 삼 년 전엔 정말 맛있게 먹었는데 그동안 우리 입맛이 변한 건지 음식이 변한 건지 절대 맛이 없는 건 아닌데 삼 년 전에 너무 맛있었던 감동이 있어서 그 기대만큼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기대가 좀 컸을 뿐이지 맛이 없는 건 아니기 때문에 끝까지 잘 먹었습니다. 자극적인 맛이 있어서 술안주로는 괜찮았던 것 같아요. 저희는 구이를 안 먹었기 때문에 살짝 아쉬워서 볶음밥을 시켰어요. 볶음밥이 제일 맛있었습니다. 밥 먹었으니까 디저트 먹어줘야죠. 해운대 명품 호떡 기다리고 있습니다. 낮에도 줄 서 있는 거 봤는데 저녁에도 줄 서 있길래 저희도 조용히 줄 서봤습니다. 줄 서 있으면 사장님께서 미리 주문을 받아주셔요. 저희는 꿀 두 개, 씨앗 한 개 주문했어요. 한 이십 분 정도 기다렸던 것 같아요. 드디어 저희 차례가 왔고 마침내 호떡을 받았습니다.
없는 쪽 먹었어?
사진 찍고 꿀호떡부터 먼저 시식해볼게요.
엄청 뜨겁게 생겼는데?
밥 먹은 지 얼마 안 돼서 호떡 한 개만 바로 먹고 두 개는 포장했어요. 근데 호떡을 바로 튀겨주셔서 너무 뜨거웠어요.
와, 여기 완전 우리 야장이 제대로 열렸네, 저녁에.
어. 음, 꿀이 안 나와.
첫 입에 꿀 제대로 못 먹어서 다시 한 입 했는데 진짜 맛있어요. 호떡 여기 진짜 맛있으니까 해운대에서 호떡집 가시려면 꼭 여기 가세요. 진짜 진짜 저 믿고 가셔도 됩니다.
근데 맛있다.
부산 왔는데 해운대 바다는 봐야죠. 숙소 바로 앞이어서 정말 좋았고 밤바다 구경하러 갑니다. 토요일이라서 해변에도 사람이 많았는데 해변뿐만 아니라 시장이나 식당 어딜 가도 사람이 많았어요. 밤바다 파도 치는 거 구경도 좀 하고 저희끼리 바다에서 인증샷도 좀 찍어봅니다.
해운대 바다에 왔습니다.
이상하게 나오는지도 모르고 신나서 찍어봅니다.
저희 오늘 신혼여행 왔어요.
그리고 해운대에서 커플티 입은 사람 저희밖에 없더라고요.
사장님 나빠요.
광고,
부산으로 신혼여행 보내주고.
광고 받아요.
호텔 들어가기 전에 아쉬워서 편의점 들렸어요. 바나나 킥이랑 물만 사서 들어갑니다. 여러분, 저는 해운대에 있는 씨클라우드 호텔에 묵었는데요. 여기 가성비 호텔로 유명하더라고요. 해운대 바다 건너편에 있어서 위치가 진짜 깡패예요. 그리고 가성비 최고! 부산 가성비 호텔 찾으시는 분들한테 적극 추천드리고 싶어요. 규모는 좀 작고 살짝 오래된 것 같기는 한데 침구도 깨끗하고 일단 위치랑 가격이 좋아서 정말 추천하고 싶어요. 저는 토일 월 이박 삼일 이십칠만 원 결제했습니다. 그리고 주말이고 바다 바로 앞인데 이 가격이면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명품 호떡은 식어도 맛있더라고요. 저는 씨앗보다는 꿀이 훨씬 맛있었어요. 다음 날입니다. 오늘은 여행 둘째 날이에요.
잠깐.
저희 오늘 일정은 블루라인파크 해변 열차 타고 송정역 가서 거기서 택시 타고 용궁사 갔다가 해운대로 다시 돌아오는 일정입니다.
어떻게 찍어야 되는가?
스카이캡슐은 이미 매진이었고 해변 열차는 예약이 가능해서 예약하고 왔어요. 저희는 늦어서 해변 열차 일어서서 탔는데 앉아서 타실 분들은 탑승 시간보다 일찍 가서 줄 서 계시면 앉으실 수 있어요.
저희는 시간이 너무 타이트해서 열차 마지막에 겨우 탑승했어요. 탑승 시간 십 분 전에 마감하니까 꼭 일찍 서두르세요. 중간중간 정거장마다 내려서 구경할 수도 있는데 저희는 내리지 않고 송정역으로 바로 갔습니다. 날씨가 좋아서 길 따라서 그냥 걷는 분들이랑 러닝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었어요. 미포에서 송정까지는 해변열차로 한 삼십 분 정도 걸렸어요. 다른 분들이 청사포역에서 많이 내려서 저희는 앉아서 왔어요. 바로 용궁사로 택시 타고 넘어왔습니다. 넘어오자마자 먹은 핫도그인데 정말 맛있었어요. 저는 용궁사는 처음이거든요. 티비에서 용궁사가 한번 나왔는데 너무 멋있어서 가보고 싶다 하고 있었는데 부산 온 김에 방문했습니다. 근데 정말 멋있고 사람들도 많았어요. 둘러보지 못할 정도로 많지는 않았어요. 저희는 길 따라서 쭉 걸어왔는데 풍경이 진짜 정말 너무 멋있더라고요. 그래서 마음까지 편안해졌어요. 여러분들도 잠시 감상해보세요. 멋있는 곳에 왔으니까 인증샷도 남겨야죠. 살짝 꾸리했던 날씨가 사진 찍으려니까 갑자기 해가 쨍쨍하더라고요. 날씨 보세요. 진짜 좋죠? 저희끼리 찍어보려고 노력했는데 역부족이더라고요. 다른 분께서 한 장 찍어주셨어요. 완전 금손이죠.
팔 흔들어 주세요. 용궁사 오신 분들은 살짝 옆에 그 산책길로 살짝만 빠지면 어, 한적하게 잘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응. 그렇다네요.
용궁사에서 옆쪽 산책길로 빠져서 쭉 왔는데 식당들이 꽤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생선구이 파는 식당에 들어왔습니다. 제육정식 하나, 생선구이 정식 하나 시켰어요. 매일 먹는 한식이지만 그래도 한식이 최고인 것 같아요.
슬슬슬슬 가도 되고.
응.
밥 먹고 나오니까 날씨가 더 좋아졌어요. 용궁사 입구 반대쪽으로 나와서 점심 먹고 건너편에 아난티가 있길래 호텔 안에 있는 카페에 가고 있어요. 저희 용궁사만 보고 송정으로 넘어온 거라서 그냥 즉흥적으로 가고 있어요. 이렇게 또 아난티에 와보게 됐네요. 오히려 좋은 느낌? 저 좀 기대돼요. 아난티 처음이라서. 카페는 이 층에 있다고 해서 이 층으로 갑니다. 커피 두 잔을 시켰는데 생전 처음 보는 커피가 나왔어요. 시그니처 음료라고 해서 시켜봤는데 양이 개미 똥만해요. 양에 비해 가격이 사악합니다.
음.
맛 되게 독특하지?
아메리카노 일타켓 맛.
<laughs> 어.
고급 커피를 즐기고 있었어. 너 그러면 아메리카노 하나 더 시켜.
먹어 먹어. 밥을 둘이서 삼만 오천 원짜리 먹었는데 지금 커피 두 잔에 이만 오천 원 냈어요.
아메리카노 하나 더 시키면은 오버 아니야?
그, 어, 어, 밥값, 밥값 넘어요.
너무 오버. 사람이 많이 없고 이래서 너무 좋다.
음.
아난티에서 잘 놀고 저희는 다시 송정역으로 갑니다. 송정에서 미포정거장까지 해변 열차로 이동할 예정이에요. 일부러 일몰 시간 맞춰서 다섯 시 십오 분 열차로 예약해놨어요. 송정역에 와서 열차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지나는 사람들 같이 저 멀리 가는 걸 보네. 세상에 아름다운 마저도 굳세게 버틴 꽃들과 지난 겨울 눈보 가을 우체국 앞에서 그대를 기다리다 아름다운 것들은 얼마나 오래 남을까.
얼굴 안 보이려고.
한여름 소나기 쏟아져도 굳세게 버틴 꽃들과 지난 겨울.
미포로 돌아가는 열차는 꼭 앉아서 가려고 저희 이십 분 정도 먼저 와서 줄 서 있었어요. 그랬더니 일 등으로 탈 수 있었습니다. 맨 앞자리 사수해서 갑니다. 제일 좋은 자리에 앉아서 풍경도 찍고 셀카도 찍었어요. 재밌게 놀았던 송정 안녕! 부산에 와서 해변열차 타실 거면 기왕이면 맨 앞자리 사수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는 아침보다는 저녁에 타는 게 더 좋았어요. 저녁에는 이런 풍경을 보실 수 있습니다. 해변열차 왕복 일 인당 만 육천 원이라 탈만해요. 저희는 다시 해운대에 도착했습니다. 이날 하늘이 너무 예뻐서 저녁 하늘 구경 좀 하다가 숙소로 다시 돌아갑니다. 숙소 들어가서 잠깐 쉬다가 저녁 먹으러 미포 쪽으로 다시 나올 거예요. 야외 테라스에서 저녁 먹을 건데 아침 저녁으로는 좀 쌀쌀해서 옷도 갈아입고 나오려고요.
저녁에 이제 이 날씨면 경량 패딩 입어도 돼요.
어, 경량 패딩 입어야 될 것 같아. 그래서 쉬다가 저녁 먹으러 나왔어요. 저 미포 쪽으로 가서 치킨에 술 한잔 하려고요. 아, <laughs> 꽃을 줬다고 하네요. <laughs> 아, 올라가서? 그런가?
아, 응.
맛있어? 이걸 찍어 먹었어?
아니, 이렇게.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음.
맛있다.
저희가 배가 고팠기는 한데 그래도 너무 맛있었어요. 먹으면서도 계속 맛있다고 한 것 같아요. 치킨이 튀김옷이 얇고 고기가 많아요. 아니 여기는 치킨집도 아닌데 치킨을 왜 이렇게 잘 튀겨요? 저희 말고 다른 테이블에서는 크림 파스타를 먹는데 그것도 맛있어 보였어요. 배만 안 불렀으면 시켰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 미포 쪽은 가게들이 다 쭈르륵 붙어 있어서 옆 가게 테이블이랑 되게 가깝거든요. 옆 가게 한 테이블에서 술만 시켜놓고 한 시간 정도 메뉴를 고민을 하더니 저희가 먹는 것 보고 저희 나갈 때쯤에는 저희 가게로 넘어왔더라고요. 왠지 모를 뿌듯함?
우와, 나가지고 왠지, 응.
그래.
오늘은 집에 가는 날입니다. 잠깐만요. 저희 이재모 피자만 먹고 갈게요.
나는
왜? 맛있겠다.
와, 두껍긴 엄청 두꺼워.
응. 주세요. 감사합니다.
치즈가
맛있겠다. 아침부터 뭔, 치-
응?
아, 치즈가 맛있다.
그 정도의 감동은 없는데? 어.
그리고 우리 예전 난 솔직히 뭔
찍어 먹는 게 훨씬 맛있어.
어. 내가 그때 어제 미포 거기에가 더 맛있을 것 같아.
케사디야?
어. 먹을 것 같아. 그냥 이거 되게 오래된 그냥 동네 그냥 투박한 옛날 근데 치즈를 많이 올려준 거야. 그러니까 그런 느낌인 것 같아.